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주일 설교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제목은 주는 자의 신앙적인 자세, 주는 자의 신앙적인 자세입니다. 품격을 인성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십팔 년 동안 나눔 선교를 해온 자로서 나의 품격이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기쁨을 흡족하게 드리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홈리스들에게 화가 난 것을 참아오다가 열심히 봉사하는 자들에게 화를 낸 일이 있습니다. 연약한 자들, 그들의 취약점을 이해하고 그들을 도와준다고 하나 나의 작은 의를 나타내는 데 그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지 않고 있는 위선을 회개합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생각이 생기고 동시적으로 말과 행동이 나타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바꾸기 위해서 옳은 행동으로 도와줄 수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지 아니한가? 성도들은 예수님보다 더 나은 봉사자가 될 수 없다는 인식을 하여 모든 길에 최고의 리더로, 멘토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예수님이라면 이 일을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최고의 봉사의 길에 가치를 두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경천애인의 절대 사랑의 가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 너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하라는 말씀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사회의 복지 제도를 통해 기초 삶의 제공에 도움을 주고 있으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이웃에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홈리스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에 만족할 수 없고 계속적으로 보다 나은 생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짐승보다 못한 사람들로 보이기 쉬우나 저들의 삶 깊은 곳에는 사랑과 평화와 안전을 찾고 있습니다.
불평하다가 화해를 하고 충돌하다가 용서하고 혼자 먹다가 나누어 먹을 줄도 알고 친구를 돌봐주는 도움과 친절을 베풀 줄 압니다. 친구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주고 휠체어에서 자유롭지 못한 친구에게 도움을 줍니다. 옷을 구하러 나오지 못한 친구를 생각하고 옷을 구해다 갖다 줍니다. 나도 필요하지만 나보다 더 필요한 친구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졌으니 홈리스들을 쓰레기나 짐승보다 못한 자로 취급하지 맙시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아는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에게로 향하고 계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다른 사람들을 나와 같은 형제의 사랑으로 돌봐야 합니다. 이월 사일 뉴스에 갓난아기가 태어난 지 삼, 사일 이내 아이가 영하의 온도 강추위의 날에 강원도 산에 버려진 사건의 뉴스가 떴습니다. 배내 저고리만 입힌 채 비닐봉지에 쌓여졌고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관광객들이 신고하여 발견한 후 목도리를 풀어 아이를 감싸준 관객들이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이는 병원에 후송되어 안전하며 영아 유기죄와 살인미수죄로 친모를 검거했다는 스토리입니다. 뉴스 아나운서가 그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라고 개탄하셨는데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끔찍한 죄를 범하는 무서운 사회 현상이 지구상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이 극도로 강화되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미혼모 상담소 문이 닫혀 있습니까? 결혼 교육이 잘못되어 있습니까? 모성애가 이기주의로 타락했습니까? 모성의 본질을 타락한 이 사회에 고발하고 있습니까?
사람답게 사는 인성교육은 하나님 사랑과 인간 사랑의 사상교육을 강화해야 될 줄 압니다. 행복하게 살아가라고 인생을 창조하셨는데 창조자를 원망하는 무수한 죄를 범하는 인생들을 내려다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겠습니까? 성도들은 하나님을 멀리 계신다고 착각하시지 맙시다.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공정과 정의가 살아있는 국가를 만들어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너도 나도 모두가 잘 사는 복지국가를 만들어가는 일꾼이 됩시다. 내 가정을 하나님 나라로, 내 이웃을 하나님 나라로 건설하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기 바랍니다. 성 프랜시스는 부유한 귀족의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어느 날 말을 타고 지나다 보니 참혹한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웅크리고 앉아있는 것을 보고 마음에 이상한 충격을 받아 말에서 내려 그 나병 환자를 껴안아 주었다고 합니다. 그 환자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프랜시스는 성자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도움을 베풀면 예수님이 천사들과 같이 서 계시면서 보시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도움을 베푸는 자는 예수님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예수님께 하듯 모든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랑의 실천 행위입니다. 국민을 우롱하고 나라의 위상을 손상시키는 국제조폭단체들과 간첩 이념단체들과 마약 밀매 카르텔과 이권 정치 집단들의, 집단들의 제약상의 뿌리를 척결해서 사회정화 운동을 확산시켜 갑시다. 권력에 억눌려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목숨만 연명하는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민생을 돌보는 제도를 만들어 실행되게 해야 하는 일이 국회의원들의 실무가 아닙니까? 경제 침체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집단 세력 싸움만 하고 있는 거짓 정치가들을 몰아내기를 기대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일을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판단한 것만큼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내가 올바른 매너로 대하면 당사자들이 올바른 매너로 대해줍니다.
또한 당사자들에게 올바른 매너로 대해주는 대접을 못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풍부한 보상을 주신다는 약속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는 맹인으로 맹인을 인도하는 자가 아닌가? 나도 구렁텅이에 넘어지고 남들도 구렁텅이로 인도하는 자가 아닌가? 자만, 편견, 강직함이 내게 있는가? 항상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에 집중합니다. 이런 훈련을 계속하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물과 사람과 자연을 보게 됩니다. 어두운 자리에 앉아있는 자들과 같은 세상의 관점과 예의와 습관과 전통적인 견해와 공통의 견해로 절대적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리를 파괴하고 있지는 아니한가 깊이 자신을 통찰하게 됩니다. 빗나간 지식으로 남을 어두운 자리에 앉아 있도록 인도하여 헤어나오지 못하게 이념적인 사상의 구덩이로 인도하는 거짓 지도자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악한 일을 행하도록 플랜을 짜고 기획하고 공모하고 사업을 진행시키지 않았는가? 악한 일에 동조하거나 묵인하거나 눈 감아주지 않았는가? 내게 피해가 오지 않으면 모르는 채 하지 않았는가? 공익을 위해 태만하거나 직무유기하거나 정치와 타협하지 않았는가? 각자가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불만과 불평과 분열과 당짓는 일에 내 정, 정력을 빼앗기지 않았는가? 무엇을 위해 어떤 자세로 불의에 항거해 왔는가? 나의 이권을 위해 다른 사람을 무자비하게 짓밟았는가? 심각한 태도로 우리 사회의 민생의 고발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져야 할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한 번, 두 번은 할 수 있지만 계속 남이 구제를 요청하면 구제할 마음이 없어지고 화가 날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구제한다고 생각했기에 남을 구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구제합니다 라는 정신이 있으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부어주십니다. 구멍난 독에 물 붓기와 같다고 헛수고한다는 비난을 받게 되지만 그 항아리 안에 있는 콩나물은 물을 먹고 자라납니다. 주 안에서 일하는 것은 헛된 일이 아닙니다. 헛수고라면 자기 자만과 자기 능력을 과도히 평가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썩은 뿌리도 신선한 물과 햇빛을 받아 자라듯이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좋은 것을 공급하는 일은 헛된 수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셔서 새 생명의 탄생을 위한 기적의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반드시 주께서 열매를 거두십니다. 눈물과 인내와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다립시다. 이런 자들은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자와 같이 지혜로운 자들입니다. 비가 오고 창수가 나도 허리케인을 만날지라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아니함과 같이 우리의 공력이 사라지거나 헛수고가 아닙니다. 행한 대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의 법칙을 지키는 봉사자들이 됩시다. 우리가 구제와 나눔 선교를 할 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주는 것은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을 기억하자는 말입니다. 내가 구제하는 것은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께로 공급받는 것만 잊어버리지 말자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재판이나 판결은 오직 하나님의 권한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지적하고 비판하기보다 먼저 우리 자신들의 들보를 발견하는 겸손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르고 흔들어 가득 채워주시고 넘치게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 따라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찾아가 만나고 함께 기도하며 사랑을 공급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